얼음정수기 냉장고를 찾고 계신가요? LG 디오스 오브제컬렉션 팔일공엘 얼음정수기 냉장고 제이 팔일사 엠에이치에이치 십이는 그야말로 주방의 혁신을 가져다줄 제품입니다.
Artlist dot i o.
고급스러운 메탈 색상과 세련된 디자인은 어떤 주방 인테리어와도 완벽하게 어우러져 시각적인 만족감을 선사합니다. 팔일공엘의 대용량은 가족이 많은 가정에서도 넉넉한 수납 공간을 제공하여 장을 한 번에 보고도 걱정 없이 보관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정수기와 얼음 기능이 내장되어 있어 별도의 설치가 필요 없고 언제든지 신선한 물과 얼음을 쉽게 이용할 수 있어 생활의 편리함을 더해줍니다. 사용자의 만족도가 높아 가성비 또한 뛰어나며 소음이 적어 조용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 단순한 냉장고가 아닌 주방의 품격을 높여줄 필수 아이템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